트럼프가 자신의 소셜 미디어에다가 마크롱 대통령이 보낸 문자를 공개했어요. 그린란드 문제에 대해서는 당신이 무엇을 하려는 것인지 이해할 수 없다. 그러면서 우리 함께 훌륭한 인적, 그린란드 말고 다른 걸 하자. 뭐 예를 들면 이제 우크라이나 전쟁이라든지 이런 거를 아니면 이란이라든지 이런 거를 하자 이렇게 꼬드겼습니다.
반 유엔 정서가 생각보다 미국 내에서 크다고 합니다. 트럼프는 단순히 유엔을 대체하고 싶을 뿐만 아니라 대통령 끝나고 할 거리를 찾으려고 하는 게 있어요.
맞습니다.
안전보장이사회가 있을 뿐만 아니라 그 이사회 구성은 이 기구에 돈을 내는 수량에 따라서 결정을 하겠다.
지금 저희가 그린란드에 대해서 일부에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 지금 유럽의 대응을 보면 오늘 마침 다보스 포럼에서 지금 뭔가 협상적으로 좀 더 유화적인 것 같지만 지금까지 나온 기사로 봤을 때 트럼프 대통령은 관세를 부과하겠다 2월 1일부터 밝혔고 유예하겠다고 얘기했죠. 오늘 기자님이 얘기해 주신 것처럼 이거에 대응해서 유럽에서는 독일 유럽 각군에서 프랑스, 스웨덴, 노르웨이, 영국에서 군대를 실제로 파병을 해서 미국군이 오면 전쟁하겠다 나토군끼리 이렇게 얘기까지 했었고 이 와중에 독일군은 24시간만 해도 철수를 했고 이탈리아 멜로니 총리는 군대를 파견하는 건 무의미하다. 그것은 이탈리아 일이 아니다. 유럽 내에서도 굉장히 분열이 심각하고 동시에 미국과 전쟁도 불사하겠다는 그런 결의가 보이는데 지금 이게 어떤 상황입니까?
직접적으로 미국과 전쟁을 불사하겠다는 메시지는 내지 않았고요. 북극권의 방어를 위해서 나토군의 협력을 강화하는 차원에서 새로 8개 국가만의 훈련을 벌이겠다. 근데 실제적으로 전력을 보낸 나라도 별로 없고 다 이제 연락장비 파견 그 수준에 그쳤습니다. 상징적인 수준이죠. 물론 그 시급한 덴마크는 상당히 전력을 강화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외신에 올라온 사진들 보니까 추운 날씨에도 열심히 밖에서 야지에서 훈련하고 있더라고요. 굉장히 고생이 많은 것 같은데, 물론 지금 이 순간에도 150마일 휴전선을 지키느라 고생하신 우리 국군 장병 여러분의 노고는 잃지 않고 있습니다. 예.
박수 한번 치고 시작하시죠.
하여튼 이제 유럽이 일단 분열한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은 재미있는 게 있습니다. 마크롱 대통령이 트럼프와 되게 친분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트럼프가 자신의 소셜 미디어에다가 마크롱 대통령이 보낸 문자를 공개했어요. 그린란드 문제에 대해서는 당신이 무엇을 하려는 것인지 이해할 수 없다. 그러면서 우리 함께 훌륭한 인적, 그린란드 말고 다른 걸 하자. 뭐 예를 들면 이제 우크라이나 전쟁이라든지 이런 거를 아니면 이란이라든지 이런 거를 하자 이렇게 꼬드겼습니다. 다보스 끝나고 난 다음에 프랑스 파리에서 유럽의 7개국과 함께 자기가 이제 긴급 회동을 했는데 너도 와라 초청했는데 트럼프가 질을 했죠. 안 간다고 그랬죠. 예, 안 간다고 하면서 트럼프가 유럽 다보스에서 그 수많은 유럽에 있는 청중들 앞에서 유럽 사람들 긁었습니다. 유럽이 옳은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것 같지 않다. 미국은 아주 강대국이고 생각하는 것보다 더 위대하다. 2차 세계대전 때 미국이 없었더라면 니들 지금 독일말 썼을 것이다. 일본어는 조금 할 수도 있을 거 뭐 이렇게 아주 확실하게 긁어버렸죠. 유럽에서 각국의 수반들이 욱했죠. 마크롱은 세계 곳곳에서 다시 제국주의적 야망이 고개를 들고 있다고, 벨기에 총리는 대서양 시대가 진정으로 끝나게 된 괴물이 될지 아닐지는 트럼프가 결정할 일, 이렇게 또 되받아쳤죠. 그린란드 갈등의 당사자인 덴마크는 이번에 다보스 포럼에 안 나왔습니다. 빠졌고요.
유럽이 미국의 강자에 대해서 분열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은 나름대로 이 힘을 합하자 이렇게 보여주는 모습이 뭐가 있냐면 트럼프가 이제 가자지구 재건을 위한다고 해서 평화위원회를 만들었습니다. 이게 또 골 때리는데 이게 이제 결국은 유엔을 대체할 목적이 아닌가 이런 의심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또 이 평화위원회를 가입하려면은 게스트가 아니면은 영구회원을 하려면은 가입비를 내야 됩니다.
10억 달러 내야 돼요? 돈이 좀.
그래서 60여 개국에 초청장을 보냈습니다. 트럼프가.
네.
그런데 한국도 당연히 포함됐고요. 여기에 참가하겠다 의사를 밝힌다라는 이제 가자지구의 당사자인 이스라엘이 주변에 사우디아라비아, 튀르키예, 이집트, 주요 이슬람 국가가 있고 트럼프와 친한 헝가리와 아르헨티나가 있습니다. 또 어디 있겠습니까? 러시아.
러시아도 있어요.
러시아는 심지어 이번에 다보스 포럼에서 트럼프의 그린란드 매입에 대해서 되게 찬성했었죠. 잘한 일이라고 또 부추겼죠. 그 대부분 보면은 중동 국가, 이슬람 국가 아니면 권위주의 국가들이지만 오케이를 했고요. 프랑스, 덴마크, 노르웨이, 스웨덴, 한때 미국의 푸들이라고 놀림받았 영국도 평화위원회에 참석하지 않겠다. 트럼프가 당연히 열받았죠. 트럼프의 친구인 마크롱마저 또 반대를 하니까 빠진다고 하니까 그러면은 와인과 샴페인에 200% 관세를 때릴 거야 이렇게까지 얘기했죠.
여기에서 조금만 더 이제 왜 이렇게 했는지 제가 보충 설명하자면, 트럼프는 단순히 유엔을 대체하고 싶을 뿐만 아니라 이 새로운 위원회를 통해서 자기가 영구 집권까지는 아니더라도 대통령 끝나고 할 거리를 찾으려고 하는 게 있어요.
맞습니다.
규정을 찾아보면 트럼프가 미국 대통령이 주재해가지고 이걸 창설하는데, 의장의 임기는 의장이 하고 싶을 때까지, 후계자는 의장이 임명한 사람.
자기 혼자 다 해먹겠다는.
프랑크의 그 플러스로 10억 달러 이야기를 하셨는데 그냥 10억 달러가 아니라 유엔의 경우에는 의결권이 이제 상임이사국과 비상임이사국으로 나눠져 있고 1대1, 그러니까 뭐 가나든 대한민국이든 한 표인데, 안전보장이사회가 있을 뿐만 아니라 그 이사회 구성은 이 기구에 돈을 내는 수량에 따라서 결정을 하겠다. 돈을 딴 나라보다 뭐 딴 나라는 10억 달러 내는데 20억 달러 내면 표가 2배.
주주총회네요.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있습니다. 이스라엘과 사우디아라비아, 아랍에미레이트까지 가입했다는 건 미국이 개입해가지고 여기 이제 평화 유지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기대를 하는 건 사실이지만, 유럽 입장에서 이게 되면 무슨 뜻이냐. 돈 주고 유럽 자체를 러시아에 팔 수도 있다는 분위기라 이런 게 있기 때문에 그 영국이 빠진 것에 대한 이유가 좀 중요하다고 이야기를 많이 해요. 영국은 웬만하면 미국 말을 들어주는 친미 국가 중에 친미 국가인데 러시아 문제에 있어서는 트럼프가 너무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일단은 가자지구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방안으로 설립되고 있지만, 이게 잘 해결되면 우크라이나 지금 러시아 전쟁 작년만 해도 이거 언제 종전이 나나요? 평화협상 되나 물어보는데 아직도 안 나오고 있잖아요.
그렇죠.
지금도 전쟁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다른 방식으로 러시아 주도로 이 러시아가 원하는 휴전이 나올까 이 걱정하는 것이 매우 유럽이 큽니다.
그럼 그 돈을 내면은 의장국인 미국, 정확히 말하면 트럼프 대통령이 소유가 회장으로 있는 영구 집권 가능한 그 협회의 돈인 거잖아요.
네.
그게 어디 뭐 공적인 돈이 아닌 거잖아요.
그 미국 대통령이 의장이 아니야 트럼프가 의장이라서 트럼프가 대통령이 그만두고 나도 그 의장직은 계속됩니다.
아, 그럼 그거는 사조직인 거네요. 쉽게 말하면.
깡패죠.
미국 대통령이 하면서 뭔가 공적으로 이렇게 권한을 부양해라. 그냥 내가 만드는 모임에 돈을 내라. 그리고 돈을 많이 내면 표를 많이 주겠다. 근데 지금 미국 대통령이 그런 얘기를 하니까 지금 뭐 저 같은 사람은 당연히 무시하겠지만 미국 대통령이 그 얘기를 하니까 지금 이제 듣는 거잖아요, 사람들이.
네. 그리고 요게 대해서 좀 우리나라 입장에서 황당한 이야기 들릴 수 있지만 사실 미국 시민, 그러니까 미국 유권자 입장에서는 이게 좀 솔깃한 이야기라고 해요.
아.
다들 아시다시피 뉴욕에 유엔 본부가 있지 않습니까? 미국이 제일 돈을 많이 내는데도 미국의 의사라든가 막 정권이 바뀌었을 때 뭐 정책을 바꾸고 이런데 도움을 주지 않는다고 유엔을 뭐 미국에서 쫓아내야 된다는 의견도 많고 반 유엔 정서가 생각보다 미국 내에서 크다고 합니다. 민주당 당을 초월한 부분도 있다고 해요. 자기들이 뭐 세계 경찰 노릇하는데 도와주지도 않고 딴지만 걸고 이런다면서 요것 때문에 사실 이게 미국 시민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솔깃한 바람입니다. 준 돈만큼 이렇게 해준다면 우리 원하는 대로 세계를 이렇게 조절할 수 있겠네, 이런 생각이 있는 거죠.
그럼 이게 근데 아까 얘기해 주실 때 트럼프 대통령이 말을 안 들면 미국 지금 유럽의 와인이나 술 같은 거에다 관세를 또 200% 부과한다고 했잖아요. 유럽은 사실 미국이랑 관세 전쟁하는 거 아닙니까? 그 얘기 부과한다면 이게 미중 패권 전쟁, 중국을 견제한다고 하면서 집권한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동맹국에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하는데 어떻게 진행될 거라고 보십니까?
그렇죠. 예.
미국도 너무 오래된 나라라서 생긴 문제가 있어요. 트럼프 대통령이 유럽에 관세를 부과하겠다는데 법률적으로 섹션 302, 슈퍼 302조 말고도 뭐 섹션 338, 뭐 비상사태 선언 시 무제한 관세 이런 옛날에 대통령들이 만들어 놓은 법들이 많아서 사실 법적으로 트럼프가 관세를 내고 싶으면 낸다. 이게 법적 근거가 상당히 많다고 합니다.
음,
법이 너무 많아요. 그런데 그러면 유럽은 거기에 대해서 반박할 게 없냐? WTO 기준으로 해서 혜국 대우 위반으로 보복 제소가 가능한데 미국은 WTO도 나가고 싶어요.
음,
근데 여기에서 러트닉 상무장관이 아까 잠시 말한 그 다보스 포럼에서 좀 의미심장한 말을 했는데 결국에는 유럽 때리기의 그 배경이 또 중국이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 다보스 포럼에서 러트닉 장관이 좀 약간 막말을 하다가 야유를 들었는데 무슨 말이냐면 석탄으로 돌아가야 된다. 재생에너지, 환경에너지 이런 거 하면 안 된다. 왜? 중국 때문에. 중국이 태양광, 풍력, 전기자동차에 관련해서 산업도 발전하고 이렇게 했는데 유럽이 중국에서 나온 태양광이라든가 풍력발전 이런 것들을 많이 사가지고 중국이 성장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게 위기가 생기고 유럽이 결국에는 중국을 도와줘서 중국이 이렇게 커진 거 아니냐.
음,
얘네들이 친환경 이야기를 하니까 친환경에 강한 중국이 세진 거 아니냐 라는 것을 이제는 옛날에는 이거 좀 숨겼는데 이제는 거의 숨기지 않고 있습니다. 근데 유럽 입장에서는 사실 자신들의 목적은 사실 군사적으로 목적뿐만 아니라 환경오염에 대한 걱정이 많은 상태에서 중국의 태양광 기술이나 풍력 발전 기술, 전기자동차 기술을 완전히 외면할 수는 없거든요. 특히 독일 같은 경우에는 다들 아시겠지만 요즘 독일차는 중국차라고 하고 <laughs> 독일 자동차
그렇죠.
음.
회사들이 거의 다 중국에 인수되거나 아니면 중국과 협력 관계가 된 다음에 중국의 전기자동차 기술 의존하고 뭐 태양광도 비슷한 상황이기 때문에 미국 입장에서는 중국 견제를 일환으로 유럽을 압박하는 걸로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야, 이게 참 중국 견제, 러시아 견제를 한다고 했는데 지금 모양은 동맹국들과 갈등이 일어나고 있는데, 그럼 결국에는 기자님, 유럽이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이 있는 상황에서 미국의 군사적으로나 정치적으로 안 되지 않습니까? 대항할 힘이. 그럼 결국에는 이게 어떻게 해결될 거라고?
지금 이제 미국 내부에서도 이 트럼프의 전횡에 대해서 반대하는 목소리가 많고요. 특히 같은 공화당 내부에서도 트럼프가 유럽의 주요 동맹국들을 압박하는 모습에 대해서 비판하는 의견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 소수이고요. 미국의 대다수의 국민들은 관심이 없습니다.
아, 관심이 없어요.
예.
찬성 반대가 아니라 관심 자체가 없다.
큰 트위터가 이제 여론조사 업체 입소스에 의뢰해서 최근에 14일에 발표한 여론조사 결과에 따르면 미국 국민 중에서 그린란드 영토 취득 찬성하는 의견이 17%에 불과합니다.
굉장히 낮네요.
예, 반대는 47%. 이거 이제 모르겠다, 무응답은 36%. 물론 이제 그 정치적 성향과 관련이 있습니다. 공화당 지지자의 40%가 찬성을 했고요. 민주당 지지자는 2%만이 찬성했습니다. 정치적인 견해 차이는 있지만은 그린란드 병합에 군사력을 동원하는데 찬성하느냐는 이거는 상관없이 반대가 압도적이었습니다. 71%. 군사력을 동원해서도 그린란드를 병합해야 된다는 4%밖에 없습니다. 찬성은. 그러니까 미국의 이제 지금 고물가고 여러 가지 이민 문제 때문에 지금 이제 미국 내부적으로 시끄럽지 않습니까? 국내 이슈에 지금 매몰돼 있어서 미국 대부분의 미국 국민들은 관심이 없지만은 그래도 이게 트럼프의 어떤 전횡적인 조치에 대해서는 그렇게 반기지 않는 여론이 분명히 존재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미국의 이제 트럼프가 제일 싫어하는 게 deep state, 원래는 the establishment라고 하죠. 제도권을 되게 싫어하는데 이 제도권에서 아직까지 트럼프에 대한 반대가 심하고 계속 이제 트럼프 마음대로 하고 하는 듯 하면서 관세 문제도 계속 이제 제동이 걸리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무엇보다 트럼프는 트럼프 자신도 모를 겁니다. 어디 튈지 모르고 그냥 이슈와 이슈 사이로 이렇게 뭐 갑자기 180도로 돌거나 톡톡 튕겨가기 때문에 이 또 이 그린란드 이슈가 얼마나 갈지도 모르겠습니다. 모르겠고, 그러나 유럽에서는 트럼프는 이게 하나의 여러 가지 관심사항 중에 하나가 그린란드고 뭐 이런 상황이지만 유럽에서는 이게 생존에 관련된 문제이기 때문에 유럽은 되게 이제 모래알 같은 국가들 조직, EU나 나토 같은 게 모래알 같은 조직이고 사실 유럽 국가끼리의 단결력은 그렇게 결합력은 결속력은 크지 않습니다. 끈끈하진 않은데 이번 사태를 겪으면서 유럽 내부의 어떤 독자적인 힘을 키우겠다는 여론이 높아질 것이고 거기에 대해서 충분히 논의가 하나의 이제 시발점이 됐으니까 그러기 때문에 앞으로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으나 유럽은 유럽 나름대로의, 그래서 이번에 이제 영국과 프랑스와 같이 핵 억제력을 같이 더 키운다는 논의도 있었고, 유럽이 결국 미국의 힘에 기댈 수 있는 건 결국 이제 러시아부터 지켜줄 수 있는 핵이거든요. 네. 그 문제에 대해서 어느 정도 자기 독자적 억제력을 키우고 그다음에 이 경제 규모를 좀 더 높이면은 유럽도 독자 목소리를 낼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게 얼마나 빨리 될 것인가, 얼마나 잘 될 것인가 별개의 문제지만 하여튼 그런 논의는 활발하게 이루어질 것이고 분명히 트럼프도 거기에 대해서 관심을 가질 거고 주의 깊게 보겠죠. 보면서 자기가 이거 계속 해도 되나, go 해도 되나, 스톱해야 되나 그 고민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그게 어떤 제동 장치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각자 도생의 시대가 됐으니까 저는 또 좀 걱정되는 게 트럼프가 그린란드로 싸운 것 말고도 이제 캐나다랑 싸우는 문제도 있거든요. 캐나다가 지금 미국 침공을 걱정한다 뭐 이런 소리 하니까 시진핑이 중 캐나다에 방문한 다음에 캐나다에 엄청난 선물을 줬어요.
그렇죠.
요 사례가 잘 먹히면 또 이게 유럽이 이런 걸 배우면 우리 입장에서는 좀 불편한 관계가 돼서 사실 저 그게 걱정입니다.
그렇죠. 미국과 캐나다는 1960년대까지 가상적국이었습니다. 그거 아십니까?
진짜요?
예, 서로 작전 계획이 있었습니다.
공격 작전 계획이 있었어요.
서로 상대방을 침공하거나 아니면 상대방이 침공할 때 방어할 수 있는 작전 계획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모르지만, 우리가 잘 생각을 안 하고 있지만, 미국이 독립전쟁을 하고 난 다음에 캐나다를 한번 침공한 적이 있습니다.
야, 근데 지금 그게 재현될 수 있다. 이게 결국에는 마지막 질문입니다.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서방권, 미국, 뭐 유럽 다 우리나라의 주요한 동맹국의 6.25 파병 국가인데 지금 미국과 유럽이 이렇게 분열한다면 범서방 세계의 일원인 우리나라의 어떤 운신의 폭도 굉장히 좁아지는 거 아닌가 걱정이 들거든요. 우리 대한민국 앞으로 어떻게 이 시대를 헤쳐나가야 할까요?
그게 이제 사실 그렇게 큰 뾰족한 방법이 없습니다. 없고 우리가 이제 흔히 얘기하는 게 뭐냐면은 like minded, 그러니까 같은 생각을 가진 국가들끼리 다자 연합을 많이 하자. 같은 시장 경제와 민주주의 체제를 가진 가까운 나라는 이제 호주가 있고요.
음,
호주, 뉴질랜드, 일본도 얘기하고 그러면서 유럽 EU와 나토의 국가들과 같이 연대를 더 강화하고 EU나 나토처럼 한꺼번에 묶는 게 아니라 일단 이제 소다자 체제라고 하죠. 한국과 호주가 엮든 뭐 한국이랑 뭐 영국이랑 엮든 이렇게 해서 소다자를 계속 여러 개 해가지고 연결망을 단단하게 촘촘하게 해서 결국 단단하게 만들자 이런 논의가 필요할 것이라 생각하고요. 결국은 뭐 미국이 저라면은 사실 방법이 없는데 11월 중간선거에서 우리가 원하는 결과가 나오길 바라야죠.
음,
정한수 떠나고 저는 기도하겠습니다.
기자님 말씀하신 건 좀 더 쉽게 풀어서 쓰면 사실 건건히 대응을 해야 되는데 어떤 게 있냐면 우리가 어떤 이야기를 조심해야 되는지 얘기 좀 생각이 필요해요. 가령 가자지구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가 참여를 할 때 우리가 이제 중동만 신경 써야 되는 게 아니라 뭐 트럼프가 주도를 해가지고 우리가 들어가면 유럽이 좀 화를 내고 우리가 안 들어가면 미국이 화를 내고 이런 게 많거든요.
음,
다만 우리가 공통의 나라별로 공통의 관심사라든가 성향이 비슷한 나라들끼리 각계 협력을 하는 게 가능하고 실제로 이제 저는 괜찮게 보는 게 이탈리아가 이제 얼마 전에 정상회담을 한국에 와가지고 갔는데 뭐 이탈리아 총리 딸이 블랙핑크 좋아한다면서 이런 이야기도 했습니다.
음,
공원봉.
네, 근데 그런 부분을 제외하고라도 이탈리아가 아까 전에 말했듯이 뭐 미국과 그렇게 각을 지지도 않고 그렇다 해서 프랑스, 독일과 뭐 엄청나게 갈등을 벌이는 것도 아니고 이런 식으로 했을 때 우리가 한국이랑 이탈리아가 좀 더 협력을 하는 게 있거나 이런 개별 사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되 한국은 중요한 내용에 대해서 지금까지 사실 중립은 정부의 그 정치적 입장에 관계없이 잘 지켜왔습니다. 우리나라 잘한 게 의외로 중립이에요. 특정 정치적 입장을 가진 게 아니라 그 우리가 살아남기 위한 생존 본능 이런 게 있거든요.
음,
요거를 앞으로도 잘 키워나가면서 조심조심 살아는 판을 걷듯 결정을 해야 되는 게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폴란드도 또 이번에 그 재밌는 게 트럼프를 이런 전행에 그렇게까지 반응을 하고 있지 않아요. 이것도 좀 주목해야 될 점입니다.
좋습니다. 이 외교력이 정말 중요한 시기인 것 같습니다.